예, 안녕하세요. 난초맘입니다. 오늘 7월 11일, 10일, 예, 맞죠? 바람도 많이 불고 비도 많이 오고 전국적으로 날씨가 많이 안 좋아요. 그래서 난초맘도 우리 아이들, 예, 또 예쁜 아이들을 소개를 시켜드리기 위해서 어제 또 멀리서 우리 입고한 아이들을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오늘 요 아이 우리 고객님 아시는 분들은 또 아실 것 같아요. 예, 레투샤, 예, 린초 스타일리스 레투샤라는 아이입니다. 예, 꽃이 아주 예뻐요. 요 아이 한번 보십시오, 고객님. 너무 예쁘죠, 꽃이. 색깔도 예쁘고 현재 개화 다 된 건 아니에요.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근데 이제 안전하게, 예, 어떤 분들은 그래요. 너무 몽우리만 있으니까 잘 안 피는 것 같다고. 그래서 제가 이제 우리 고객님에게 사진도 보여드릴 겸, 우리 레투샤는 향기도 좋고, 예, 꽃도 아주 예쁜, 예, 요렇게 생긴 우리 레투샤입니다. 예, 요 아이 가격은 7만원입니다. 예쁘죠? 예. 그리고 요 아이는 흰꽃이 이렇게 예쁘게 피는 아이인데요. 콜레스티스 알바, 예, 내나 이 아이 같은 린초인데요. 요 아이는 콜레스티스 알바, 예, 요 아이는 다소 가격이, 예, 조금 저렴하죠. 예, 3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꽃은 열었습니다. 예, 열었습니다. 또 어떤 아이가 있냐면은, 아유, 요 아이 너무 예뻐. <laughs> 예, 자일락 골드마인이라는 아이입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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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번 보십시오, 꽃. 예, 예, 다 핀 건 아니에요. 예, 몽우리도 다 있고요. 그렇습니다. 우리 자일락 덴드로비움입니다. 참 고객님 제가 한번 빼서 보여드릴게요. 예, 촉수가 많진 않아요. 예, 그렇지만 요 아이가 이제, 예, 개화를 해서 우리 고객님에게 첫 선을 보여봅니다. 예, 우리 자일락 골드마인은 35,000원에 판매하고요. 리틀 매직은 제가 예전에 한번 판매했던 적이 있는 것 같아요. 요 아이도 덴드로비움이죠. 예, 리틀 매직입니다.
예, 요 아이도 내나 밥은 비슷합니다, 고객님. 예. 35,000원에 우리 고객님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키 큰 거 싫어하시면 키 작은 아이 보내달라고 그러시면 돼요. 지금 소개한 아이들은 다 향기가 있는 아이들이고요. 그 다음에 요 아이, 예, 이 우리 그 농장주님이 난초맘 이래 놓고는 사진을 탁 이렇게 해서 보내주셨어요. 그래서 리틀스타라는 이 아이 브라사볼라인데요. 이 아이는 고객님 지금 이제 개화를 요렇게 하려고 하죠. 예, 요렇습니다. 요렇게 꽃이 예쁘게 피는데 지금 난초맘이 리틀스타 현재 이 아이 밥이 좀 많아요. 예, 보시면 꽃대는 다 물고 있고요. 예, 포트는 작은 포트인데 요렇습니다. 그래서 이 아이는 어떤 매력이 있냐면 밤에, 예, 우리 그 출근하시고 어떤 분들 그러시잖아. 당최 꽃 향기를 맡을 수가 <laughs> 없다고. 근데 이 아이는, 예, 밤에 향기가 나는 아이예요. 그래서 이 아이는 또 밤에 향기가 나는데 굉장히 진한 백합향이 난다 그래요. 그래서 저도 네이버에 검색을 이렇게 해보니까 아, 정말 그러시더라고. 최애 아이라고 어떤 분이 또 그렇게까지 말씀을 하시고 이러셨는데, 제가 그 이 아이도 저도 이제 이 아이들을 받으면요 어떤가 상세하게 알기 위해서 또 검색을 또 좀 해봐요. 그래서 이제 제가 어저께 이 아이를 좀 많이 입고를 했어요. 예, 밤에 향기가 아주 백합 좋은 진한 백합 향이 난다 그래서 이제 난초맘이 요 아이, 예, 브라사볼라 리틀스타, 예, 그렇습니다. 요 아이는, 예, 요렇게 밥이 다 거의 밥이 다 많아요. 예, 요런 아이 보내드릴게요. 예, 요런 아이 20,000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또 어디 갔지? <laughs> 어디다 놔뒀지? 예, 또 제가 그 어저께 그 온 아이 중에 몇 아이가 더 왔었는데, 이 아이가 고객님, 우리 고객님 요 아이 아시는 분 있죠? 제가 그 작년에 트리초콜로티스라고 이 아이를 판매를 했었어요. 제가 그 난초맘 트리초콜로티스는 이렇게 커요. 대품이죠, 아주. 그래서 이 아이는 제가 그때 판매하지 않는다고, 예, 그래가지고 정말 정말 많이 컸어요. 예, 한번 보십시오. 예, 이렇게 많이 자랐어요. 그래서 중간중간에 지난번에도 꽃대 한번 올라왔을 때 제가 보여드리고 이랬었는데, 근데 이 아이는 고객님 한번 보십시오. 여기 보시면 다 꽃대 이렇게 물었죠. 그죠? 그래서 요 아이, 아, 너무 좋아. 요 아이는 고객님, 요 아이는 12만원이고요. 예, 우리 트리초콜로티스 토분에 있는 요 아이는 12만원이고, 요 아이는 예, 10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꽃대는 다 물었어요. 그리고 요렇게 작은 아이 있죠? 예, 요렇게 이 아이 잘 자라요. 작년에 저한테 이제 구매하셨던 분들 계실 거예요. 예, 얼마나 키우셨는지 몰라. <laughs> 예, 우리 트리초콜로티스 예, 요렇게 된 아이, 예, 나중에 이제 우리 고객님이 토분이나 요렇게 심어서 키우시면 될 것. 잘 자라요. 이렇게 곁가지가 이렇게 생기고. 꽃 다시 보여드릴게요. 약간 미향이 나요. 제가 그때도 말씀을 드렸는데, 아, 꽃이 너무너무 예뻐요. 한번 보십시오. 진짜 예쁘죠, 꽃이. 예. 그래서 우리 트리초콜로티스 요렇게 생긴 아이, 이 아이도 꽃은 다 요렇게 물었어요. 고객님 보시다시피. 예. 그래서 요 아이는 3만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워크리아나 로젤이라는 아이인데요. 요 아이는 제가 이제 요 아이는 특징이 벌브가 굵고 자주빛이 나요. 그래서 요 아이를 제가 왜 보여드리냐면 여기 보이시나요? <laughs> 예, 너무나 예쁘게, 예, 이렇게 올라오고 있죠. 그래서 이제 꽃은 잎이 있잖아요. 고객님 참 매력적으로 생겼어요. 이 아이는. 예, 요렇습니다. 예, 그래서 문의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아이가 한때는 벌브 하나당 막 꽤 가격이 셌어요. 아마 모르겠습니다. 저 잘 모르겠지만 아마 국내에는 조금 귀한 아이라고 제가 들었어요. 아, 우리 워커리아나 로제입니다. 예쁘죠? 그리고 오늘도 또 자랑을 조금 해봐야지. 워커리아나 프린셉스. 예, 너무 예쁘죠? 향기가요 나요 이제. 그리고 우리 버튼탑, 예, 목부작 되어 있는 아이 난초맘이 3만원에 현재 판매하고 있는데 꽃대는 다 물었어요. 예, 다 물고 있는데 이제 새 촉, 새 벌브 쪽에서 또 올라오겠죠. 예, 그렇습니다. 버튼탑은 부작은 요래요. 고객님, 요 아이도 꽃이 피었죠 지금. 예, 향기가 너무 좋은 우리 버튼탑. 예, 우리 목부작은 예, 3만원이고요.
어저께 주문을 많이 하셔가지고 제가 어저께 여기 두 판을 이렇게 놔뒀었는데 여기서 또 몇 아이 더 나가고, 예, 그랬어요. 그래서 이렇게 요렇습니다. 키 조금 큰 아이는 밥이 조금 작은 것 같아요, 고객님. 예, 꽃이 이렇게 폈죠. 예, 몽울이 또 있고요. 그래서 이렇게 지금 현재 버튼탑 아주 귀하게 꽃을 피웠죠. 요 아이는 18,000원에 드리는 걸로 하겠습니다. 이 아이 정말 난초맘이 정말 이문 별로 안 남기고 <laughs> 저렴하게 드리는 거예요. 원래 2만원 정도는 판매를 해야 되는 아이인데 그렇습니다. 그리고 뭐 저기 뭐야, 아, 이 아이요. 이 아이 지금 한 4아이 정도 남아있나? 스콘바키아, 우리 고객님 아시다시피 토분에 있는 아이 제가 재입고를 했잖아요. 그래서 또 주문이 생각보다 많이 들어왔어요. 그래서 요 아이 현재 한 4아이 정도는 밥도 좋죠? 예, 요렇습니다. 요 아이는 35,000원에 예, 우리 고객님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다 좋아요, 애들이. 예, 이렇습니다. 그리고 구상석곡도 이제 몇 아이 남지 않았네요. 예, 우리 구상석곡은 꽃도 예쁘지만 향기도 좋아요. 우리 구상석곡이 아우 너무 예뻐, 깜찍해. 예, 요렇습니다. 그리고 미소, 예, 어저께 품절됐다가 이제 새로 또 입고가 되었죠. 우리 미소, 그 미소가 잎이 그 버튼탑하고 조금 닮았다 그러는데 저는 글쎄요, 우리 미소꽃은, 미소는 꽃이 좀 작죠, 그죠? 예, 그렇습니다. 우리 미소는 아무튼 <laughs> 이렇게 작은 아이, 예, 10,000원에 드리도록 하고요. 아, 그리고 브라소 스타루비요. 스타루비도 제가 많이 입고를 했었는데 우리 고객님 인기가 대단해요. 예, 우리 스타루비는 꽃이 이렇게 피고요. 예, 꽃은 다 이렇게 물고 있는 걸로, 예, 올라오네요. 또, 예, 12,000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뭐 우리 사쿠라 캔디는 예, 18,000원이고요. 메이어 야마사키가 요렇게 분해 조금 큰 아이들 있죠. 예, 그런 아이는 15,000원이고요. 요렇게 조그만한 미니종, 예, 요 아이는 10,000원에 드리는 걸로 하겠습니다.
그리고 크리스마스 로즈가 이제 몇 아이가 없어요. 밥은 이렇게 좋은데 이 아이가 꽃은 한 송이 달았어. 그래서 요 아이는 예, 조금 저렴하게, 예, 밥은 많지만 꽃 하나 달고 있는 이런 아이는 우리 고객님 섭섭하시잖아. 그죠? 예, 요런 아이는 조금 저렴하게 드리는 걸로 하겠습니다. 예, 이래요. 지금 로즈. 예. 그리고 차밍루비가요, 고객님. 요래요. 지금. 예, 밥도 많고 우리 차밍루비가 요런 아이 예, 2만원에 드리고요. 요렇게 작은 아이 우리 고객님 부자 가시기 좋겠죠? 요런 아이는 예, 만원에 드리는 걸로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 그 뭐 러브 메모리 피지라는 아이가요. 제가 보여드렸죠. 요런 아이입니다. 러브 메모리 피지. 예, 이 아이가 벌브가 진짜 매력적이에요. 요렇게 굵어지면서 요렇게 생겨요. 예. 아우, 이뻐요. 그래서 요 아이가 지금 현재 제가 조금 많이 데리고 왔지만 요 아이가 단 것 같아요. 예, 우리 러브 메모리 피지는 2만원에 판매하고요. 아, 그리고 빌리지 치프노스 아직 개화 안 했죠? 우리 빌리지 치프노스 꽃도 예쁘고 예, 요런 아이 17,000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요 아이 골든 핑콕이죠, 고객님. 우리 골든 핑콕 같은 경우는 예, 12,000원입니다. 예, 향기 물론 있고요. 꽃도 아주 예뻐요. 처음에 꽃이 피면 이렇게 연노랑이에요. 그러다가 시간이 조금 지나면 예, 요 색깔으로, 예, 요 색으로 띄죠. 아주 예뻐요. 러브 골든 핑콕입니다. 그리고 우리 로즈 교배요. 예, 우리 로즈 교배 난초맘이 지금 10,000원에 판매를 하는데 이 아이도 인기가 상당히 많아요. 그래서 꽃 예쁘죠? 이제 로즈 교배 딱 폈어요. 요렇게. 예, 아주 예뻐요. 자그마한 것이. <laughs> 아, 그리고 우리 그 스펙타빌리스, 예, 꽃이 요렇게 핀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그죠? 예, 전체적으로는 요래요. 예, 우리 스펙타빌리스는 이제 새 아이 있는데 이 아이가 다시 입고가 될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온시 아카시아 스펙타빌리스인데 우리 고객님 이 아이 벌브 한번 보실래요? 너무 앙증맞고 귀여워요. <laughs> 아이고 안 빠진다. 분이 작아가지고. 예, 요래요. 예, 온시 종류다 보니까 벌브가 아주 귀엽고 이뻐요. 요렇게. 예. 그래서 우리 그 온시 아카시아 스펙타빌리스는 예, 3만원에 판매하도록 하고요. 아, 그리고 소프로니티스, 예, 요 아이. 우리 고객님 보시면 아시겠지만 우리 소프로니티스 같은 경우는요, 소형종이에요. 예, 요렇게 꽃이 피고요. 예, 요렇습니다. 원종이죠. 우리 소프로니티스. 예, 요렇게 난초맘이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요 아이는 2만원에 판매합니다. 원종입니다. 그리고 아, 우리 핑크퐁. 아이, 참 이뻐. 핑크퐁은. 우리 핑크퐁이 요렇게 꽃이 피는데 고객님, 꽃송이가 뭐 두세 송이씩 다 되는 것 같아요. 예. 우리 핑크퐁은 예, 우리 고객님께 10,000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아이고 레드크리스가 이제 이 아이, 아, 이 아이 보여드릴게요. 우리 레드크리스 너무 예쁘죠? 아닌데 이 아이는 이 아이는 다른 아이예요. 물어봐야 돼. 이 아이는. 이 아이가 실생이라 예, 레드크리스 꽃은 이래요, 고객님. 근데 지금 이제 지는 단계라 아직까지 피지를 않아서 제가 모델로 제가 데리고 있었는데 요렇게 피는데 꽃이 참 예뻐요, 레드크리스가. 근데 요 아이는 뭔지 몰라. 아, 물어봐야 되겠어요. <laughs> 전화해서. <laughs> 우리 이 실생이 이렇게 들어오고 이러면은 농장주님도 좀 헷갈려 하시더라고. 그래서 요 아이는 글쎄요, 제가 이제 꽃이 펴봐야 알 것 같네. 큰일 났네. 아무튼 그렇습니다. 아, 그리고 아, 또 우리 스프링 선세이션이, 예, 우리 스프링 선세이션이 꽃이 피기 시작했어요. 이제 하나 폈네요. 보여드릴게요. 우리 고객님이 스프링 선세이션은 아시죠? 아시지만 제가 빼서, 아이고 이 아이가, 아이고 아이고 뿌리가 너무 좋아가지고 큰일 났네. 어머나 어머나. <laughs> 아침에 예, 우리 스프링 선세이션입니다. 고객님 꽃이 깨끗하고 너무 예쁘죠? 예, 밥도 많아요. 예, 우리 스프링 선세이션 향기 좋은 아이죠? 야도 교배종인데. 그래서 요 아이 예, 18,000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렇습니다. 우리 스프링 선세이션. 예. 그리고 아, 이 아이는 풀첼럼이라는 아이인데요. 저는 개인적으로 꽃도 예쁘지만 안 예쁜 꽃은 없겠죠, 그죠? 꽃은 예쁘지만 이 아이가 잎이 상당히 이렇게 매력적으로, 예, 우리 풀첼럼 같은 경우는 요렇습니다. 부작하셔도 좋고요. 그래서 이제 난초맘이 요 아이를 이제 입고를 해서 지금 두 번째 판매를 하는데, 우리 풀첼럼 같은 경우는 여기가 제가 3만원에 판매했죠. 예, 그렇습니다. 다 예뻐요. 요렇게 풀첼럼이. 아, 그리고 이사벨라 스톤, 예, 꽃이 요렇게 피는 우리 이사벨라 스톤은 예, 3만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요 아이가요, 고객님. 이 아이가요, 한 아이가요, 이 아이가, 아, 이 아이가 한 아이가 꽃이 탁 폈는데 몰랐어요, 난초맘이. 너무 예쁘죠? 보라꽃, 이 아이가 엔젤키스는 아니에요. 엔젤키스는 아닌데, 아, 진짜 예뻐. 요 아이 하나 있어요. <laughs> 이 아이가 뭔지 지금 제가 하도 비슷비슷한 이름들이 많아가지고 향기가요 나네. 약간, 예, 이 아이가 향기가 참 좋은 아이인데 아무튼 구경시켜 드렸습니다. <laughs> 아, 그리고 아, 오늘은 예, 아, 참, 그 저기 어저께 우리 고객님 저한테 말씀하셨죠. 그 뭐라 그래야 되나? 요 아이를 비올라시아, 예. 자, 분명히 제가 말씀드릴게요. 어저께 우리 고객님이 헷갈려서 잘 모르겠다 이러시던데, 이 아이 비올라시아 티포입니다. 그리고 이 아이는 난초맘이 개화주 아니에요. 예, 중묘라고 말씀드렸어요. 그래서 요 아이는 6만원에 제가 지금 판매를 하고요. 그 다음에 여기 보이시는 우리 비올라시아 티포, 예, 요 아이는 개화주입니다. 예, 요 아이 보시면 아시겠지만 새촉이 이렇게 올라오고, 예, 여기 보시면, 예, 요렇습니다. 그래서 요런 아이는 난초맘이 10만원에 판매를 해요. 지금 자리가 협소해 가지고. 그리고 또 이 아이는 다소 조금 작아 보이는데 지금 꽃대를 물었어요. 요 아이는. 예, 요 아이는 알바입니다. 지금. 예, 요 아이는 알바고요. 예, 조금 제가 사이즈가 작아가지고 그 다음에 부작한 아이 알바. 예, 요 아이도 마찬가지입니다. 요 아이도 비올라시 알바죠. 예, 요 아이도 난초맘이 부작한 아이도 10만원에 판매하고 있고요. 예, 그렇습니다. 그리고 요 아이는 비올라시아 티포입니다. 이 보이시나요 지금? 예, 요런 아이는 예, 10만원에 판매하는 걸로 그렇게 하고요. 이 뭐지? 요 아이는 부작되어 있는 아이는 5만원에 지금 현재 판매를 하는데 이 아이가 개화가 더 빠를 것 같아요. 그죠? 예. 아, 다들 진짜 요즘은 예. 한참 뿌리 한번 보세요, 고객님. 야, 너무 좋죠. 그리고 대만 향란은 그렇게 제가 많이 입고를 했는데도 예, 또 보내고 나니까 <laughs> 요렇게 예쁘게 피는 우리 대만 향란은 예, 2만원에 드리는 걸로 하고요. 예, 우리 푸실라 예, 꽃대 있습니다. 예, 25,000원이고요. 프라그랑스 쌍대 예, 요 아이 요렇게 예쁘게 꽃이 피죠. 작아도 아우 이뻐요. 그래서 우리 쌍대는 35,000원입니다. 그리고 우리 스키네리 알바 지금 여기 안에 보면 꽃을 지금 무는 것 같아요. 예, 새 벌브에서 보이시나요? 그래서 요 아이는 밥이 진짜 좋죠. 새 촉이 하나 둘 셋, 어머 5개나 올라왔어. 요 아이는 15만원이고요. 이렇게 다소 작은 아이는 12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자일라 그린 블러스터는 예, 지금 초기 뭐 세 촉씩 이렇게 올라오고요. 꽃대는 세 대입니다. 요 아이 어저께 제가 결정을 했죠. 5만원에 드린다고요. 예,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제는 뭐 <laughs> 다 소개를 했나? 아, 우리 고객님이 아유, 천천히 가야 돼. 앞으로 제가 이제 요 노도사를 지금 아직까지는 노도사가 꽃을 물질 않았어요. 그래서 요 아이는 어저께 이제 그 오면서 하나 딸려왔는데 요 보이시나요? 초기? <laughs> 예, 꽃눈이 딱 하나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요 아이가 제가 지금 요 아이랑 예, 저기 뭐야 리틀스타랑 비교를 한번 해보려고, 예, 이 아이를 제가 놔둬봅니다, 지금. 예, 그래서 우리 노도사 찾으시는 분들이 의외로 참 많았었어요. 그랬는데 작년에 제가 많이 판매를 했는데 이번에 리틀스타, 예, 가격은 노도사가 조금 단가가 조금 더 높은 것 같아. 예, 꽃은 비슷하고 밤에 향기가 나고, 예, 이 아이 상당히 우리 고객님 한번 리틀스타 키워보시면은 후회 안 하실 것 같아요. 예, 아무튼 그렇게 해서 오늘 또 우리 고객님께 미주알 고주알 <laughs> 우리 새로 입고한 아이들과 함께, 예, 방송을 한번 해봤습니다. 아, 날씨가 정말 지금도 바람이 굉장히 많이 불어요, 고객님. 그래서 난초맘이 지금 창문을 일단은 조금씩은 열어놓은, 에어컨은 이제 오늘은 안 켜고요. 바람이 많이, 부산은 굉장히 바람이 많이 불어요, 지금. 그렇다 보니까 창문을 조금 그래도 애들 통풍은 시켜야 되겠길래, 예, 예쁘다. 예. 그래서 환기도 뭐 그렇다고 안 할 수는 없잖아요. 그죠? 그래서 제가 오늘 문을 조금 열어놨더니 바람이 안쪽으로 많이 또 불어주네요. 예, 우리 고객님 건강 항상 조심하시고, 예, 비 피해 없도록, 예, 관리 잘 하시기를 바랍니다. 예. 오늘도 우리 향기롭고 귀하고 예쁜 아이들 구경 잘 하셨을까요? <laughs> 예, 행복한 시간 되시기를 바랄게요. 예, 항상 건강하세요. 이상 난초맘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